안녕하세요. 파크골프라면 강사 이홍숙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성저파크 골프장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저파크 골프장은 전통이 오래 있는 구장이라 굉장히 조경도 아름답고 이곳에 파크 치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오시면 좋아하시는 구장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저파크 골프장 한번 돌아보실까요? 에이 삼 번 홀은 삼십 미터인데 여기도 조금 언덕이라서 조금 짧게 치면 언덕을 못 올리고요. 조금 세게 치면 디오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쳐야 됩니다. 삼십 미터입니다. Nice on. On 했네요. 굉장히 가깝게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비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오비가 안 났지만 오비가 되기 쉽습니다. 아깝습니다. 사 타로 갑니다. 삼 홀 사 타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에이 사 번 홀은 사십 미터인데 왼쪽으로 붙여야 되는데 왼쪽으로 잘못 붙이면 오비가 납니다. 그래서 또 오른쪽으로 붙인다고 하면 또 오른쪽에 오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첫 말뚝에서 일 미터 정도를 거리를 보고 치시면 정확하게 그린으로 올라갑니다. 온그린 했습니다. 나이스 버디.